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됐는데요. 제가 당분간 오버워치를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근본이 오버워치 유튜브다 보니까 내가 오버워치를 그만둘 수도 없었고, 그리고 오버워치 팬들도 많았기 때문에 오버워치를 계속 했어요. 근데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진짜 내가 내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도 재미가 없는 거야. 다른 게임 할 때 GTA5 할 때도 막 Fire Ignition! 맞짱 까자 1, 2, 3 이러는데 오버워치 할 때 그냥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냥 나이스. 아, 좋아요. 이거 쭉 했는데? 나이스. 막 이러는 거야 내가. 그래도 오버워치를 계속 올리고 워크샵 계속하고 계속 컨텐츠 연구하다 보면은 뭐 다시 잘 나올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러면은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야. 약간 너무 내가 오버워치를 키는 순간에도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내가 이 오버워치라는 게임 자체에 너무 싫증이 나 있더라고요. 제가 솔직히 제 잘못이 커요. 5년 동안 오버워치를 하다 보고 별 이상한 짓을 다 하니까 어? 이 컨텐츠 해야지 하고 혹시 누가 했나 하고 검색해보면 과거에 제가 했어요. 뭐 해보지? 이거 해볼까 하고 또 검색해보면은 과거에 김재원이 또 했어요. 내가 다 했어. 좀 남겨주지. 제가 삶에 있어서 인생을 역전시켜준, 그리고 진짜 저를 여기 있게 만들어준 거는 당연하게도 저는 오버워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버워치를 쉰다고 말하고 오버워치를 깐다고 해도 되게 약하게 까줬어요. 그냥 아, 이런 거 힘들다 이 정도만 말했지. 그리고 쉰다고 해도 그냥 팬들을 위해서 오버워치 계속 팬방송에서는 해주고 그랬는데 이제는 너무 지치더라고요. 이제 지금 유튜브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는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게임 유튜브 한 달 조회수 1등도 찍어봤고 나는 나쁘지 않은 삶을 살았다고 생각해요. 너무 만족해. 난 지금 내 근처에 있는 유튜버들, 스트리머들, 그 여러분들 이런 게 너무 난 행복하기 때문에 이 여생을 계속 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결국은 내가 재밌어야지 영상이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이 오버워치를 접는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절대 접지 않습니다. 다만 무기한으로 살짝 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셋 중 하나가 되면은 가끔씩 할 거예요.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지거나 뭐 옛날에 했던 트라이애슬론 혹은 뭐 그런 대회가 있거나 오버워치 2가 나오거나 그러면 뭐 다시 하겠죠 여러분들. 그런데 제가 대놓고 이런 영상을 못 만들었던 것도 이렇게 만들었다가 바로 내일 대규모 패치 일어나서 내가 번복을 하면 어떻게 될까? 근데 내 생각에는 그럴 것 같지가 않은 거야. 언제나 우선순위 1위가 오버워치였는데 이제는 약간 뭐 별점 1점 게임, 똥게임, 병맛게임 막 이런 것도 하고 최대한 게임 유튜버에 맞춰서 종합적으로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들. 사실 오버워치 아니면은 조회수가 뭐 잘 안 나올 가능성도 크고 그랬는데 이제는 약간 그거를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먼저 내가 행복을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사실 여러분들이 퇴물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 퇴물이 나쁘지 않아요. 퇴물도 한번 피크를 찍었던 사람이 퇴물이라는 수식어를 얻을 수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 퇴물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가짜 사나이 나가면서 인지도도 없고 그래도 오버워치 팬들이 많기 때문에 좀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는 의미로 방금 제가 엄청난 팬 서비스를 보여드렸으니까 이걸 봐서라도 화가 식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제가 오글거리는 건 싫어하는데 좀 오글거리는 말 좀 하겠습니다. 제가 뭐 사건이 없었던 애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저의 실수나 이런 걸 많이 보고 실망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이렇게 아직까지도 저를 사랑해주시고 그런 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의미를 드립니다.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김재원 이미지 메이킹 하는 거 아니냐 지금. 어느 정도는 맞는 부분입니다. <laughs> 앞으로는 이제 이런 저런 게임들 약간 하면서 여러분들과 재밌게 지낼 것 같아요. 조회수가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행복하면 된 거 아닐까. 내가 행복해야지. 그리고 망해도 뭐 망하면 군대 갈게요, 여러분들. <laughs> 군대 갔다 와서 다시 시작해야지. 2년 동안 컨텐츠가 쌓일 거 아니야. 야, 군대 갔다 올 동안 오버워치 2는 나오겠지. 안 그러겠냐? 언제나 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아무튼 계속 이 말이 이어져 갔는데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요약. 첫 번째, 오버워치 특별한 일 아니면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여러가지 게임을 할 예정입니다. 재밌는 게임, 신기한 게임, 병맛 게임 위주로. 세 번째, 살려주십시오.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아, 그리고 원래 지금쯤 롤을 해야 되는데 내일 할게요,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롤을 하면은 너무 배신자 같잖아. 바로 롤 키면은. 일단 화장실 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버워치 잠시만 안녕. 안녕. 패치를 안 해줬었어. 그런데 사랑을 했어. 패치를 안 해줘서 심각해. 그래서 널 보내려고 해. 행복을 받을 수 있을 때 아파도 안녕. 잠시만 안녕.